삼십 년 뒤에 자산을 백 배 불릴 수 있다면 믿겠어?
로또 말고 그런 게 가능해?
미국 주식 이야기야. 미국 일 등주 시가총액 가장 큰 기업들에만 투자해도 장기적으로 실패할 확률 거의 없어.
진짜? 주식은 맨날 떨어졌다 올랐다 하잖아?
단기적으로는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미국 경제는 지난 백 년간 꾸준히 우상향했어. 그리고 시장을 이끄는 일 등 기업들은 이 성장을 계속 흡수해왔지. 예전엔 아이비엠이 일 등, 그 다음엔 마이크로소프트, 지금은 애플, 구글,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지. 이런 리더들이 바뀔 때마다 갈아타면 시장의 성장을 놓치지 않아.
그러면 그냥 일 등만 계속 사면 된다고?
장기적으로는 그래. 미국 주식은 연평균 십 퍼센트씩 성장했는데 삼십 년 투자하면 원금이 열일곱 배로 불어나. 그게 바로 복리의 힘. 물론 리더가 바뀌는 시점을 너무 늦게 잡거나 한 종목에만 몰빵하면 위험해. 그래서 분산 투자와 장기 투자로 가야지.
결국 시장과 함께 꾸준히 달려야 한다는 거네.
맞아. 시간은 시장을 이긴다는 말 기억해. 미국 일 등주에 장기 투자하면 너도 삼십 년 뒤 백 배 부자 될 수 있어.
지금 바로 계좌 켜야겠다. 쉽게 배우는 경제. 구독과 좋아요.